여러분, 혹시 긴 여정의 끝에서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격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랜 시간 준비했던 시험에 합격했을 때, 몇 년을 기다렸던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뤘을 때, 어렵게 시작한 사업이 드디어 자리를 잡았을 때, 그 순간의 벅찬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죠. 10년간 아이를 기다리던 부부가 마침내 분만실에서 아기의 첫 울음소리를 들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수없이 많았던 절망의 순간들, 주변 사람들의 위로 섞인 질문들, 그 모든 것이 이 한순간으로 보상받는 느낌이었을 겁니다. 긴 터널을 지나 드디어 빛을 보는 순간이죠. 혹은 이런 경험은 어떠신가요? 몇 년간 준비했던 자격증 시험에 떨어지고 또 떨어졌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전해보자는 마음으로 임했던 시험. 그런데 합격자 명단에서 내 이름을 발견했을 때 그동안의 모든 고생과 눈물이 헛되지 않았다는 안도감과 기대감이 한꺼번에 밀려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인생에는 이렇게 완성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약속이 이루어지는 순간, 어려운 과정을 다 거쳐 마침내 결실을 맺는 순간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완성의 순간이 단순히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아기의 탄생은 부모됨의 시작이고, 시험 합격은 새로운 커리어의 시작이며, 내 집 마련은 새로운 가정사의 시작이니까요. 오늘 우리가 만날 룻기 4장이 바로 그런 이야기예요. 1장에서 모든 걸 잃고 절망했던 나오미와 고향을 떠나 낯선 땅으로 따라온 이방 여인 룻. 2장에서 보아스의 밭에서 싹튼 희망. 3장에서 담대하게 나아간 타작마당의 밤. 그 모든 여정이 드디어 4장에서 완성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한 여인의 결혼 이야기로 끝나지 않아요. 오벳이 태어나고 그가 이새의 아버지가 되고 이새가 다윗의 아버지가 되고 결국 그 혈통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절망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구원의 역사로 완성되는 거예요. 룻기 4장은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인간의 신실함이 어떻게 보상받는지, 그리고 작은 순종이 어떻게 위대한 역사의 일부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결말입니다. 이제 본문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삶의 모든 과정을 아름답게 완성하시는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룻기 4장은 보아스의 즉각적인 행동으로 시작됩니다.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더니 3장 마지막에서 나오미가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고 말했죠. 과연 보아스는 다음날 아침 일찍 성문으로 올라갔어요. 당시 성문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니었어요. 성문은 당시 법정이자 공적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앉아서 모든 절차가 합법적으로 진행되도록 감독했습니다. 보아스는 모든 것을 합법적이고 투명하게 처리하려 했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에 앉아 있는데 마침 그가 말했던 더 가까운 기업무를 자가 지나갔어요. 보아스가 그를 불렀습니다. 아무개여, 이리 와서 앉으라. 여기서 성경은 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아무개라고만 합니다. 히브리어로 플로니 알모니인데 이는 아무개 씨라는 뜻이에요. 성경이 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그는 기업무를 자의 책임을 거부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그의 이름은 기억될 가치가 없었던 거죠. 보아스가 성읍장로 10명을 청하여 증인으로 세웁니다. 이것은 중요한 법적 거래에 필요한 증인의 수였습니다. 보아스는 더 가까운 친족에게 엘리멜렉의 땅 매입을 먼저 제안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대답합니다. 내가 물으리이다. 보아스가 계속 말합니다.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이 말을 들은 아무개 씨가 태도를 바꿉니다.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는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으라. 왜 그가 마음을 바꿨을까요? 단순히 땅만 사는 것이라면 이득이었겠지만 룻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땅은 자기 것이 아니라 죽은 남편 말론의 아이에게 상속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 돈으로 땅을 사지만 결국 그 땅은 자기 것이 아니라 죽은 말론의 것이 되는 거죠. 게다가 룻을 부양하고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경제적 부담도 생깁니다. 그는 이기적인 계산 때문에 구속의 책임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는 달랐어요. 그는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룻에 대한 사랑, 기업무를 자로서의 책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신실함이 그를 움직였어요. 책임을 포기한 아무개 씨는 당시 관습에 따라 자기 신을 벗어서 보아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그 땅을 밟을 권리, 즉 소유권을 포기하고 보아스에게 넘긴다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절차가 합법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공개적으로 선언합니다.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이 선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보아스는 룻이 모압 여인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적이고 합법적으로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고 구속의 책임을 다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대답합니다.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 축복이 놀랍지 않습니까? 백성들은 룻을 라헬과 레아에 비유했어요. 이스라엘 12지파를 낳은 바로 그 여인들이죠. 그리고 다말을 언급했는데 다말도 이방인이었지만 유다 지파의 혈통에 들어간 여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혈통이나 민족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갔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시니 그가 아들을 낳았어요. 이것은 단순한 자연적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적 개입을 의미합니다. 여인들이 절망했던 나오미에게 축복을 선포합니다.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1장에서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고 했던 그 나오미를 기억하시나요? 모든 것을 잃고 쓴맛만 남았다고 했던 그 여인. 그런데 이제 여인들이 그녀에게 축복을 선포하고 있어요. 일곱 아들보다 귀하다는 표현은 당시 사회에서 아들은 가문의 기둥이자 노후 보장이었어요. 그런데 룻 한 사람이 일곱 아들보다 더 귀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룻에 대한 최고의 찬사였죠. 나오미가 아기를 품에 안고 그의 양육자가 되었어요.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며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름이 오벳이에요. 오벳은 섬기는 자라는 뜻입니다. 룻기는 족보를 기록하며 마무리됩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족보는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연결됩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셨느니라. 절망으로 시작된 나오미의 이야기가 이방인 룻을 거쳐 다윗 왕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룻기 1장에서 4장까지의 여정을 돌아보십시오. 남편과 아들을 잃은 나오미의 절망, 낯선 땅으로 따라온 룻의 헌신, 우연히 들어간 보아스의 밭, 타작마당에서의 담대한 고백, 성문에서의 합법적 구속, 그리고 오벳의 탄생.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모든 과정을 통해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기다림의 시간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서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이 약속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1장의 나오미처럼 절망적으로 느껴진다 해도 하나님은 이미 4장의 결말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중간 과정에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더 가까운 기업 무를 자와 보아스의 차이는 계산과 희생이었습니다. 아무개 씨는 내 기업의 손해야라고 계산했지만 보아스는 경제적 손실을 감수하고 룻을 구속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치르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보아스의 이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을 예표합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이라는 대가를 치르셨어요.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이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오늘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기회가 있다면 계산하지 마시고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본질입니다. 성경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거부한 사람의 이름은 아무개로 기록하며 잊히게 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의 이름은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기록되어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 이익만 계산했지만 보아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무엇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내 이름을 높일 것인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것인지, 내 기업을 쌓을 것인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쌓을 것인지요. 마태복음 6장 19절과 20절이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될 것입니다. 여인들이 룻을 일곱 아들보다 귀하다고 평가했어요. 당시 최고의 축복이었던 일곱 아들보다 이방 여인 룻 한 사람의 신실함과 헌신이 더 큰 가치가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녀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숫자나 외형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양이 아니라 질을 보십니다. 많은 사람이 아니라 신실한 한 사람을 통해 역사를 바꾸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작고 보잘것없다고 느껴진다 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룻기의 모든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보아스가 대가를 치르고 룻을 구속했듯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안식을 주었듯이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아스가 룻을 공개적으로 자기 아내로 선언했듯이 예수님도 우리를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십니다. 로마서 8장 16절과 17절이 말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라. 오늘 예수님을 여러분의 진정한 기업무를 자로 영접하십시오. 그분만이 여러분을 완전히 구속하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오벳의 탄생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어요. 그를 통해 이새, 다윗, 그리고 예수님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도 한 단계의 완성은 다음 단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이사야 43장 19절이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여러분, 지금 한 단계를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그것을 진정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더 큰 사명을, 더 큰 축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룻기 4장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룻기의 여정은 절망으로 시작했지만 회복과 찬송으로 끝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한 장면만 보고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지금이 아무리 어둡더라도 그것은 아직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이야기를 완성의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혹시 지금 룻기 1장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나요? 그렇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미 룻기 4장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둘째, 신실하게 살아가십시오. 룻은 불평하지 않았고, 나오미는 포기하지 않았으며, 보아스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신실함이었습니다. 그들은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태도를 선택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일상의 충성으로 증명됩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작은 일 하나에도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 신실함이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잇는 다리가 됩니다.
셋째, 합법적이고 정직하게 일하십시오. 보아스는 룻을 사랑했지만 율법과 절차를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문으로 올라가 장로 앞에서 모든 일을 공개적으로 처리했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정직한 방법으로 이룰 때 완전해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이 아무리 선해도 불의한 수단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당신의 결정은 성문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결과보다 과정을 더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방법으로 살아가십시오. 넷째, 이기적인 계산을 넘어서십시오. 더 가까운 기업무를 자는 계산을 선택했고 보아스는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한 사람은 역사에서 사라졌고 다른 한 사람은 하나님의 족보에 기록되었습니다. 신앙의 길은 늘 손익계산을 넘어서는 사랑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손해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작은 결정을 내릴 때 나의 유익함보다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섯째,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속자로 의지하십시오. 보아스는 룻을 위해 대가를 치르고 책임을 지고 그녀의 이름을 회복시켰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더 큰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죄의 빚을 대신 갚으시고 십자가로 우리를 새 생명으로 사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기업무를 자, 진정한 구속자이십니다. 그분의 옷자락 아래로 들어가십시오. 그곳에는 안식이 있습니다. 여섯째, 작은 순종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룻은 단지 시어머니의 말에 순종했을 뿐입니다. 그녀는 거창한 일을 하지 않았어요. 다만 그 말대로 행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순종 하나가 예수님의 족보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신앙보다 작은 믿음의 발걸음 하나를 통해 일하십니다. 작은 정직, 작은 친절, 작은 헌신, 그것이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웁니다. 오늘의 작은 순종이 내일의 큰 역사가 됩니다. 일곱째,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룻기의 결말은 끝이 아니라 탄생입니다. 오벳이 태어나고 다윗이 태어나며 결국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한 단계의 마침표 위에 새로운 문장을 쓰십니다. 당신의 인생이 멈춘 것 같을 때 하나님은 이미 다음 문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때로 완성은 휴식이 아니라 소명으로의 전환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장을 덮고 새 페이지를 여십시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나오미처럼 절망했던 제 삶에 회복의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룻처럼 신실하게, 보아스처럼 책임감 있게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영원한 구속자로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작은 일에도 신실하게, 어려운 일에도 책임감 있게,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랑하는 여러분, 룻기는 이렇게 끝나지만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인생의 한 장 한 장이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이야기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신실하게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아름답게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룻기 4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섭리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 인생에도 나오미처럼 절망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고 앞날이 막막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주님을 원망했고 의심했으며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제 믿음 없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섭리하셨고 때가 되자 모든 것을 아름답게 완성하셨습니다. 룻처럼 작은 순종이 예수님의 족보로 이어진 것처럼 제 작은 헌신도 주님 나라의 큰 그림 안에서 의미 있게 쓰임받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보아스가 룻의 기업무를 자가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저의 영원한 구속자가 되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에서 대가를 치르시며 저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오벳의 탄생이 새로운 시작이었던 것처럼 오늘도 주님은 저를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제 결단합니다. 나오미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인내로 기다리겠습니다. 룻처럼 신실하게 살겠습니다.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어려운 관계에도 헌신하며 낯선 자리에서도 책임감 있게 살아가겠습니다. 보아스처럼 합법적이고 정직하게 일하겠습니다. 편법과 꼼수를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방법으로 모든 일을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나의 영원한 기업무를 자로 의지하겠습니다. 그분만이 나를 완전히 구속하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십니다.
제 인생의 모든 장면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이야기가 되기를 원하오며 룻기를 통해 보여주신 주님의 놀라운 섭리와 신실하심을 평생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